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 후 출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은 어, 모세혈관이 많은 소음순 조직에 대한 수술이기 때문에 어, 출혈이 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희 병원 그 엠아이에스엘에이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은 어, 출혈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그리고 어, 출혈이 될 가능성을 최소화한 그런 수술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음순은 그 점막 부위의 수술이고 모세혈관이 많은 조직이고 민감한 조직이라서 어, 항상 그 아무런 과정에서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게 되면 어, 다소 출혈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그 붓기가 증가되고 조직이 가장 취약해지는 시기가 수술 직후보다는 오히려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가 좀 다소 조직이 취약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 정도에, 특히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에 너무 과도한 활동, 예를 들면 뛰는 운동 또는 하체 근력 운동 또는 요가라든지 이렇게 어, 하체 쪽에 동작이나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은 어, 특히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의 삼가를 꼭 반드시 해주셔야 되시고요. 한 사 주까지는 그러한 어, 하체 동작이 많이 들어가는 소음순 수술 부위가 살이 당겨지거나 마찰 자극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운동이나 활동은 한 사 주까지는 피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한 주의사항을 잘 안 지켜주신 경우에, 어, 경우에 따라서 어, 다소 출혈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문제가 되는 출혈이 되는 빈도는 극히 낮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어, 만에 하나라도 본인이 주의사항을 잘 안 지켜주신 경우에 어, 다소 출혈이 되는 경우에는 어, 수술 부위에 부드러운 손수건이나 거즈 같은 것을 돌돌 말아서 어, 세게 꼭 누르시고 대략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계속해서 떼지 마시고 약간 아플 정도로 다소 눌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압박지혈만 잘 해주시면은 어, 대부분의 출혈은 그냥 멈추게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 내원하시더라도 어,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압박지혈 외에는 특별히 그렇게 해드리는 게 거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물론 아주 극히 드문 경우에 어, 문제가 되는 출혈이 있어서 그 봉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대다수의 경우에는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는 분들은 어, 실제로 문제가 되는 출혈은 거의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 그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엠아이에스엘에이 어, 수술 방식은 지금까지 과거의 수술 방식에 비하여 어, 출혈이라든지 통증, 어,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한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수술 결과도 어, 독보적으로 어, 매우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 후 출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은 어, 모세혈관이 많은 소음순 조직에 대한 수술이기 때문에 어, 출혈이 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희 병원 그 엠아이에스엘에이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은 어, 출혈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그리고 어, 출혈이 될 가능성을 최소화한 그런 수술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음순은 그 점막 부위의 수술이고 모세혈관이 많은 조직이고 민감한 조직이라서 어, 항상 그 아무런 과정에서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게 되면 어, 다소 출혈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그 붓기가 증가되고 조직이 가장 취약해지는 시기가 수술 직후보다는 오히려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가 좀 다소 조직이 취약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 정도에, 특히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에 너무 과도한 활동, 예를 들면 뛰는 운동 또는 하체 근력 운동 또는 요가라든지 이렇게 하체 쪽에 동작이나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은 어, 특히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의 삼가를 꼭 반드시 해주셔야 되시고요. 한 사 주까지는 그러한 어, 하체 동작이 많이 들어가는 소음순 수술 부위가 살이 당겨지거나 마찰 자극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운동이나 활동은 한 사 주까지는 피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한 주의사항을 잘 안 지켜주신 경우에, 어, 경우에 따라서 어, 다소 출혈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문제가 되는 출혈이 되는 빈도는 극히 낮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어, 만에 하나라도 본인이 주의사항을 잘 안 지켜주신 경우에 어, 다소 출혈이 되는 경우에는 어, 수술 부위에 부드러운 손수건이나 거즈 같은 것을 돌돌 말아서 어, 세게 꼭 누르시고 대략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계속해서 떼지 마시고 약간 아플 정도로 다소 눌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압박지혈만 잘 해주시면은 어, 대부분의 출혈은 그냥 멈추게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 내원하시더라도 어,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압박지혈 외에는 특별히 그렇게 해드리는 게 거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물론 아주 극히 드문 경우에 어, 문제가 되는 출혈이 있어서 그 봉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대다수의 경우에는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는 분들은 어, 실제로 문제가 되는 출혈은 거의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 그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엠아이에스엘에이 어, 수술 방식은 지금까지 과거의 수술 방식에 비하여 어, 출혈이라든지 통증, 어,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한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수술 결과도 어, 독보적으로 어, 매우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